뻑씨! 뻑씨! 야, 살려줘.
What do you say?
아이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즐겜유저 만석입니다. 자, 오늘은 2월 14일 업데이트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스테이지는 랜덤으로 진행이 되고요. 보상이나 NPC, 방 구성 모든 것이 랜덤이다. 그리고 생명력은, 목숨은 오직 하나, 함정 NPC가 존재하고요. 자, 탈출할 수 있는 5가지 방법. 엘리베이터, 예, 쓰잘데기 없는 소리고, 그래서 성장 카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세 종류의 카드 선택지가 등장합니다. 자, 다양한 종류의 카드들이 랜덤으로 등장하고 상황에 맞는 올바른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저한테 굉장히 불리하고요. 특정 확률로 카드 선택지에 퍽 카드가 등장합니다. 카드 선택지라고 하면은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마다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 선택지가 등장하는데 여기서 퍽 카드가 등장한다는 말인가요? 그러겠죠. 정비소도 있네요. 정비소는 무기상을 통해 무기와 탄약 보급 그리고 HP 회복 중 한 개를 선택할 수 있고요. 강화에서는 소지한 무기 중 한 개의 스탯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생존 아이템 이런 식으로 HP, 무적, 무한탄창, 오토 에임도 있네요. 거의 갓모드인데요. 자, 5가지 방법 중에 마지막 동료. 예, 또 쓰잘데기 없는 소리예요. 그냥 같이 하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엘리베이터 한번 플레이 해봐야겠죠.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는 폐허로 변하고 거리엔 변이된 생명체들이 우글거린다.
여기 꺼주시고요. 얘가 이제 50층이네, 50층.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보상을 획득하게 되는데 보상을 뭘로 할까요? 특수총 데미지 15% 증가. 앞으로 49층 남았습니다. 아, 도망가겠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어디서? 오케이, 탈출에 성공. 아, 역시 데미지를 올려야죠. 다 필요가 없습니다. 데미지 갈게요. 자, 48층. 이제 무난합니다 지금. 아, 피가 없어가지고 조금씩 사려야겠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탈출 성공. 최대 HP가 100 증가합니다. 좋았어. 이걸 하죠. 이렇게 무난하고 앞으로 47층 남았습니다. 탈출 성공하고 싶습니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성공! 돌격 소총으로 갈까요? 아예? 강화 성공률? 강화 성공률 좀 퍼센테이지 올리고요. 앞으로 46층 남았습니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탈출 성공. AK 여기서 획득할 수 있네요. AK 획득. 6층. 뭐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죠? 아, 렉방? 좀 재밌게 하려 그러면 렉 걸리네. 오케이, 들어갔다. 아우, 들어오기 힘드네.
도시는 폐허로 변하고 거리엔 변이된 생명체들이 우글거린다.
무서워서 껐어요. 앞으로 50층 남았습니다. 또 이거를 해야 돼? 오케이, 아까 그 패턴으로 딱 가면 될 것 같아요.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성공. 아, 돌격소총으로 갈게요. 아예. 맵이 좁아가지고 라플 못 쏴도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49층 남았습니다. 오, 얘 뭐야? 가, 가, 가! 어디서 그냥. 어디서 그냥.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샷건 나오네. 특수총. 아, 특수총 올려야겠네. 이게 샷건 들어버렸고요. 야, 피가 없어서 뒤에서 때려야겠다. 아까 너무 몸을 대줬구만. 오케이, 아프지? 아프지? 아플 거야. 어이구. 어이구, 진짜 아플 거야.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아, 샷건 들었으니까 강화 성공값을 올리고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탈출 성공. 강화. 주무기 강화. 강화기. 데미지 강화. 성공 확률 60%. 과연 성공할지? 와우! 성공해버렸다. <laughs> 오케이, 성공했고요. 데미지 겁나 세고 이제 데미지 86이에요. 강화 15% 성공해가지고 데미지가 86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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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탈출에 성공. 회복 키트. 무서운데? 쉬어야 되겠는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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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서워, 무서워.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성공! 특수총 명중률이 10% 증가. 아, 강화 성공률 올릴까? 오케이. 레어니까 강화 성공률 올려버리죠. 이렇게 40층 남았고. 자, 화이팅 다들. 거의 보스급인데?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탈출 성공. 좋았어. 39층 남았어요. 되게 오래 걸리네 이거. 기타를 먹을까? 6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 여기도 있었네. 특수총 데미지가 10% 증가합니다. 오케이, 10% 올리자. 아, 근데 탄창이 없는데 이제? 데미지가 이제 93이거든요. 무한 탄창 먹어야겠다. 먹어버렸네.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요. 이거 레어지만 칼을 안 쓰니까 상관없어. 앞으로 37층 남았습니다.
어우, 뭐야. 오, 어려운데 이거 너무. 오. 아니야, 이거를 접근법을 달리해가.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알아서 해줬고요. 한 발 남았어, 한 발 남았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탈출 성공. 데미지 세졌고요. 이렇게 아이템 맞추면서 엘리베이터를 탈출하는 거네요. 주무기 강화. 아, 이거 42% 갈까요, 이거? 48%? 이걸 갈까? 아, 이거 가죠. 데미지 가죠. 갑니다. 아, 명중률까지. 오케이, 가. 고. 제발 성공. 와우! 야, 이런 거 운 되게 좋은데? 나는 어디 뽑기 같은 거 해야 되나봐. 운이 너무 좋구요. <laughs> 살릴 수가 없어. 키트가 없어. 키트가 없다. 미안하다. 오! 오, 오토 에임 됐어. 내가 좋아하는 오토 에임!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성공. 아, 강화 성공값이 10% 증가합니다. 키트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같이 가면 안 되겠다. 뭐야, 왜? 뭐야, 다 한 거 같은데? 오케이, 버튼 클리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폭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필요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피가 없어가지고 답이 없네. 둘밖에 안 남았네.
오, 오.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오지마. 오케이, 오지 말고. 아, 죽어버렸어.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아, 우선 50단계까지 한번 가보고 싶다. 이제 지금 제가 첫판 해봤는데, 오늘 업데이트 되자마자 해봤는데 고인물들이 생기겠죠. 그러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뭔가 편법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제 버그들은 조금씩 좀 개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상 그 엘리베이터 맞춰보도록 하고요. 나중에 더 높은 단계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